자, 8번 등식이 있는데 저게 성립하도록 하는 150 이하의 자연수의 n의 개수를 구하라 이렇게 얘기했어. 자, 그럼 이것도 선생님이 한번 써볼게. 여기 i분의 1 플러스 i 제곱분의 1 플러스 i 3승분의 1 플러스 i 4승분의 1. 일단 요거만 써놓으면 얘가 i분의 1 더하기 마이너스 1분의 1 더하기 마이너스 i분의 1 더하기 1분의 1 이렇게 되겠지. 요거만 쓰면. 그럼 얘는 0 아니야. 어차피 여기 i분의 1 마이너스 i분의 1 마이너스 1 1이니까. 그럼 이게 이렇게 계속 된다고 치면 이렇게 계속 되는 거야. 그럼 뭐 일단 여기서 마이너스 i가 나오려면 얼마가 나와야 되냐. 근데 여기서 선생님이 i분의 1을 한번 계산을 해볼게. 이거 그러면 이거 i, i분의 i잖아. 그럼 얘가 마이너스 1분의 i가 된단 말이야. 즉 마이너스 i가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요 i분의 1 요런 놈들 얘네가 마이너스 i가 된단 말이야. 그렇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이런 애들이 쭉 계속되다가 여기서 끝나야 될 거 아니야. 뭐 그러면 이제 걔가 얘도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i 5승도 있었겠지. 이렇게 쭉 하고, 그 다음에 i 얼마 5, 6, 7, 8이니까 i 9승도 있을 테고, 이런 애들 아니야. 이런 애들 이렇게 가는데 이게 그럼 150 이하 i의 150 이하까지 되는 것 중에 어떤 게 있느냐. 그럼 어쨌든 이런 놈들이 되겠지. 그러니까 이게 선생님이 i를 없애버리고 그냥 쓰면 1, 1, 2나 4, 뭐 5, 1, 4, 9. 그러니까 1이나 4나, 아니 왜 또 4래 이게. 아 참네. 1이나 그 다음에 5나 9나 이런 애들이겠지. 4씩 더하는 거 13이나 뭐 17이나 21이나 뭐 이렇게 가는 거란 말이야. 4씩 가는 거. 그럼 얘가 몇 개나 있겠느냐 이런 얘기지.
자, 그러면 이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150까지 가는 게 몇 개나 있겠냐 이런 얘기야. 그럼 보면은 일단 이런 놈들 이런 거잖아. 그럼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이걸 기준으로 계산을 한다라고 하면 4나 뭐 4나 8이나 뭐 10이나 이런 거를 기준으로 계산을 한다면 150을 4로 나누면 어떻게 되냐면 4, 3, 12에다가 4, 7에 28 이렇게 된단 말이야. 즉 37개 하고 그 다음에 2개가 이렇게 남지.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 37에다 4를 더하면 4, 7에 28에다가 148이 된단 말이야. 요까지가. 그러니까 선생님이 여기를 마주 써보면 이게 4로 딱 떨어지는 게 148이잖아. 즉 얘네가 쭉 이렇게 넘어와서 i의 148분의 1 이렇게 된단 말이야. 그 다음에 여기가 i의 149분의 1 더하기 i의 150분의 1 이렇게 되거든. 근데 이게 마이너스 i에서 끝나려면 여기서 끝나야 된단 말이야. 여기서 요까지. 근데 요까지가 몇 개냐면 37개래. 그러니까 얘는 얘보다 하나 더 있어야지. 그러니까 38개가 되겠지 이거. 물론 이게 나중에 수열로 계산하면 쉬운데요. 선생님이 이제 수열로 계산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이렇게 계산이 좀 복잡해진 건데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. 어쨌든 4로 나눠서 1이 남는 놈 아니야. 4로 나눠서 1이 남는 놈. 그러니까 이제 148은 4로 나누어 떨어지니까 149가 되겠다 이런 얘기. 맨 끝에 게. 맨 끝에 게 이런 놈이야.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37개고 얘는 38개가 되겠다 이런 얘기. 그래서 n의 개수는 38개입니다.